제목, 우리 아빠. 우리 아빠는 멋진 마술사이다. 교통사고 전까지는 그랬다. 아빠는 사고 전과 많이 달라졌다. 혼자서 옷도 못 입고 이제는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손가락도 잘 안 움직이고 혼자서 씻지도 못한다. 누우면 도움을 받아야만 일어날 수 있다. 아빠는 못하는 것 투성이다. 그렇게 아무것도 하지 못할 줄 알았던 아빠가 매일매일 어딘가를 다녀오더니 아빠는 장애가 있는 손으로 무언가를 열심히 한다. 휠체어를 탄 장애인에게 도움이 될 거라며 지하철 환승 영상을 만들기 시작한 지 2년 6개월. 아빠는 촬영하고 편집한 것으로 다른 사람이 볼 수 있게 SNS에 올렸던 것이었다. 고맙다는 인사의 댓글을 보며 아빠는 흐뭇해한다. 아빠 화이팅!